그냥 go 그냥 go.
아, 나 오늘 나 불안한데 괜히 했다.
에? 갑자기요?
내려가 할 거 없어.
나 이거 내려가요.
한쪽 빠짐.
내려가줘.
그냥 내려감.
알겠어. 내려왔어요. 아이고, 주방 내가 먹었네.
주방 없대요.
확인.
내가 먹었어요.
저 손가리유. 포기, 포기.
어, 미안.
자, 여기부터.
아, 나 큰일 났다, 오늘.
야, 오, 다행이다.
예.
나이스. 이속.
아, 보자.
아까 거기서 해요.
1벤 빼고.
저기 디바 1배.
오우, 쉣.
라인 보자.
세벤. 쉣. 프로 피 없으면 말해.
2층 간다. 2층 간다.
지금 간다, 이거.
2층 간다.
올라간다. 야타만 정면. 아야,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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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아니다, 아니다,
정면이야,
정면, 정면,
정면이다.
정면이야.
정면이라고?
정면, 정면, 정면. 으씨. 아, 반피.
야, 너구리 죽여.
아, 반피인데, 아이씨.
까비.
자리야, 방.
미안하다, 구요야. 너가 잘 안 맞아.
아, 나 힐 밴.
헐.
너 힐 밴이다, 야.
나 논다.
안 돼, 안 돼. 포가 정신 차려. 나 투살이야.
자리야 부조화 걸어놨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안 걸렸어. Nice.
어니.
초에 나이스.
아유. Nice 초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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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비트 있음.
광열이 쳤다, 저기서. 나이스.
나이스.
이속, 이속.
아, 죄송해.
나 잔다.
아니, 없어, 너.
야, 이거.
올리!
에?
아, 나 녹아.
와, 살았다.
라인 컷인데?
나이스.
아, 다행이다.
내가 재현 아치포가.
땡도 안 좋긴 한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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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고, 오늘 큰일 났다, 진짜 이거.
우리, 디바 잡자, 디바 잡자.
라인 없다.
야, 쿠로야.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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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빼자, 빼자.
이거 공격대 바꾸자. 아, 공격대 바꾸자.
아, 공격 때 바꾸자.
어. 아, 오늘 야타만 했더니 아나가 익숙하지가 않아. 손에 땀나. 이거 자탄의 뽕라인 갈게.
확인.
이속. 살짝 빼기. 오, 앞으로.
아니, 이거.
다일벤, 다일벤. Oh, shit!
아,
<laughs> 아, 안 죽었어, 아무도? 레전드네.
그런 듯.
와, 자리야 놓고, 오, 못해.
내 방벽 없다.
방치.
나 누웠어, 나 누웠어, 누웠어.
하나
제발, 제발 살려주세요.
아, 나 누웠다.
아.
아이고. 저쪽으로 게 아닌데.
라인 딸피, 라인 딸피.
죄송합니다.
와, 이 유명한 놈. 아, 뭐야. 야, 씨.
미안해, 시시야.
<laughs> 나 왜
야, 갈라나?
미안해.
미안하다는지 몰랐는데. <laughs>
내가 밀었어. 난 벽 쪽으로 밀었을까?
아, 겁나 웃기네.
야, 나 라인 던졌고 우선.
안 돼, 포가 나 아직 안, 없어.
아, 안 왔어?
안 왔어.
어, 없지, 나 죽었는데.
아, 못 밀었다. 못 밀었다이.
아, 몰랐어, 몰랐어, 몰랐어.
깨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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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비.
뒤, 뒤, 뒤.
와!
그치, 진짜 왜 이렇게.
아이고.
아, 나 지금도 너무 웃겨. 또 밀어가지고 류가 나 보고 돌진했어.
야, 잠만. 아, 돌진 괜히 썼다, 씨.
이거 왜 이렇게 돌진충이야, 이 새끼.
와, 와, 어, 뭐야, 이거. <laughs> 어, 아, 또 쏜데?
아우, 미친. 아우, 야. 아.
아, 나 또 죽었어.
너네 어디까지 오는 거야? 라인. 라인 딸피, 라인 딸피.
와, 루시아니까 왼쪽 손목이 아프냐, 왜 이러냐?
나이스.
<laughs>
<laughs> 나 아나 없다, 포아.
아래 딸피.
오케이.
힐 밴 빠짐.
게임을 할 수가 없네.
야, 우리 자리야, 자리야.
걔네 뽕. 우리 힐 밴.
오른쪽에 자리야 나와요.
이속.
아이고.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가방 빠졌어.
야.
오호호.
아이고.
방벽 겜.
오케이, 나이스.
빠짐.
좋아.
주방 빠짐, 우리.
야, 옆에 <laughs> 알바생 존나 열심히 치움.
<laughs> 누가 샷건 치냐?
어? <laughs> 아유. <laughs> 방벽 채워야 돼, 우리.
못 먹어요?
아, 들어올 듯 안 들어오.
오케이, 괜찮아요. 안 맞았어요, 안 맞았어.
그니까. 열심히 조직하네.
오야, 빼.
아,
어쩔 수 없어, 이거. 이거 상대를 죽여야 돼.
죽었어.
어쩔 수 없어.
야, 야, 우리 자리 없는데 너 힐 밴이야.
아, 까비.
정말 최악. 정말 최악. 정말 최악.
아, 미친, 잔다.
으악.
홀리.
야, 내가 알기로는 저 수박볶음밥 자탄 잘 먹거든.
걔네 자리야 40.
비비지 못하겠다.
아, 못 가겠다, 못 가겠다.
아니, 아니, 아니. 그때 한 판에 6번인가 먹었을걸, 쟤?
그치?
아,
미친.
여기까지 넣어?
당했다.
야, 류 갑자기 왜 각성했냐?
아,
어, 크! 가자. 크자. 류는 딱 흐름을 끊어줘야지.
와, 잘 먹네.
잘 먹니?
많이 잔다. <laughs> 저런. 일한다.
와우. 광열 터지기 일수죠. 수면 뺨.
솔 안 차면 비트 먼저 할게.
오케이.
확인, 확인.
솔 차면 말 좀. 아이가.
초월원, 초월원.
나이스. 서울 먼저.
오케이, 오케이.
왜 우리 자자 차거든?
선초, 선초. 선초, 선초, 선초. 아이.
아, 야,
나이스.
나이스 리.
우와, 진짜 이거 잘 높였다.
다 작아도 돼요, 다 작아도 돼요.
야, 방패 없다, 방패 없다.
많이 보자.
아, 좀 빨랐다.
나이스.
다행이다.
괜찮아, 나이스.
괜찮아.
디바 깰 수 있나?
어, 존나 많이 맞았다.
이거 살 수 있나?
광열아, 기다려.
디바,
내가 갈게.
나이스, 나이스.
하나, 하나, 하나.
아, 존나 많이 맞았다. 미안, 미안, 미안.
괜찮아, 괜찮아.
자리야, 자탄 좀 빠를 것 같아. 어, 코리터 제 아동학과잖아.
아, 그 저번에 식당한 애인가?
아, 아.
이거.
<laughs>
네, 뽕리야. 이거 자리야 부조화 걸어놓을게.
어, 광열이 지져지는.
힐 밴.
잘 먹었어.
라인 보자.
라인. 아이고, 빨려 들어갔다.
골.
아, 송,
아야, 힐 밴.
괜찮아, 괜찮아. 버텨, 버텨. 우리가 더 아꼈거든?
아, 방패 없어, 방패 없어.
어디요? 할만해. 우리 자탄 있음. 자탄에 힐 밴 가능.
힐 밴.
와, 녹았다.
좀 비볐다.
너무 무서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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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비벼야 되는데?
제발. 안 돼. 까비.
점수 0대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laughs>
진정한 자아는 형체가 없는 것. 수양한 정신이야말로 가장 든든한 아군.
공격 시작까지
쟤 뭐야? 괜찮아, 이제 맞아도 돼. 나 야타거든.
오케이, 그러면 최선을 다해서 맞을게.
<laughs> 힐 밴 빠짐.
야타로 저기 아나랑 차이가 얼마 안 나거든요.
어,
내면의 적,
생일 봐.
아, 너구리 피! 우와.
와, 나 녹을 뻔.
진짜 애매하게.
그대여 스승의 적,
이거 화물 놔두고 2층 가자, 그냥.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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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아프다.
디바팡, 디바팡.
어? 그러면 간다. 그러면 간다.
야, 방벽 좀 내리게 해봐.
밀었어.
라인 1배.
아, 1배.
알갈. 아, 야, 그냥 화물 때문에 안 보여.
아, 녹았다.
어, 얘는 다 필인데.
한번 밀어줄 걸. 까비. 망치.
왔어, 아싸. 점프 망치. 야, 코라 튀어.
아.
어차피 못 살려.
공 뺐다.
제발.
아, 좆됐다.
얘들아, 근데 망치 있어.
이거 뭔가 날 것 같아, 씨발.
와, 예. 후후후후.
<laughs> 광열수.
주방이 없어.
피가 없어.
야, 주방 없을 때 치유키를 눌러라. 어때?
뭐라고?
주방 없을 때 치유키를 누르자. 아, 있을 때 누르자.
뭐야, 치료 부탁이라는데 풀피잖아.
있을 때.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주방, 주방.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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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마, 다 일해라. 아, 잔다, 잔다. 코가 들어.
말가 놓았나? 피 없음.
아, 나 초월. 어차피 1벤이다.
나 힐 밴.
벤 1벤, 라인 1벤.
루필, 루필. 야, 때려, 때려, 때려.
야,
그냥
풀피
힐러, 힐러.
때려.
한대 맞아.
아니, 그렇게 들어가라는 소리 아니고.
야, 왜 야타가 잡혀?
아씨, 몰라. 갈 거야. 야, 일로 와.
아, 뭔데?
일로 와, 개폭.
야, 어디니?
Nice.
<laughs>
나와, 조금만 나와.
어, 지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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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랄.
야, 이겼어, 이겼어. 우리가 이겼어.
에? 나이스.
우리가 이겼어.
Nice, 씨발.
<laughs> 우리가 이겼어.
네,
야,
야, 야,
김사하다.
씨발, 고맙다.
야, 씨. 이게 팀워크지.
그대여
자리야 봐, 자리야.
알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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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갈.
컷.
스승의 적,
루시우.
와.
아, 이제 뭐 약간 오, 다
화물과
그냥 판단, 어?
치웠는데.
하나 되어 움직이.
와, 여기 애들 엄청 많네.
잘 논다.
라인 온다. 라인 굴러와요. 라인 공 많이 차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비벼, 못 비벼, 못 비벼. 우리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나이스.
와, 나 진짜 방금 어떻게 살았어? <laughs>
<laughs> 야, 니 망치 덕에 살았다, 진짜.
아, 그거 실수 덕분에.
망치!
야, 나 들었다.
야, 이씨.
아, 비트 쓸걸.
아니야, 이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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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비트 안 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건 빼자, 이건 빼자.
괜찮아. 나 안 죽었으면 됐어.
쓰고 싶은 거야, 아껴. 살았다, 이. 디바 뒤에 디바.
오, 예.
나 떠 있었나?
모르겠어. 저 오르막길이라 그럴걸?
아.
야, 데보라 모아쏘게 한다.
얘들아, 일로 와.
조심해라, 여기.
<laughs>
무빙 치세요, 무빙.
아니, 이게 왜
나
라인 어디 갔냐?
안,
옆으로 간대. 우리 애들 다 앞으로 가네.
아, 우리 라인 혼자 몸살이네.
미안, 왔어.
야, 안 보여. 야, 이거 야, 안 보인다고?
자, 나노랑 이송. 지금. 가능?
나 없어, 없어.
아이, 씨.
아, 뭐, 저렇게 치고 있었는데.
다일벤인데? 아, 나이스.
라인 한 번 밀었어, 나이스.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살알갈.
가다가
망치.
아, 야, 이거 한 방에 주면 어떡하냐.
아, 까비.
빼봐, 빼봐. 살아서 빼봐, 살아서 빼봐.
아이고.
아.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이거, 야, 라인 뭔데?
어, 끝까지 때린다.
가요.
야, 얘 망치 빠르게 우리 다 죽였어,
<laughs> 류 이 새끼 이거 뭔데?
다시 시작된
제가.
<laughs> 류 왼쪽에 있음.
어, 여기 2층에, 2층에.
나 따라갈 거야.
콩순아, 조금만 이따가 와.
지원이
이거 날릴까요?
네, 날려주세요.
누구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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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가자.
아, 누웠어, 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쩔 수 없어.
아이고.
메카 리필이라 어쩔 수 없어. 망치 빨라.
알갈.
아,
있는데?
아이고.
괜찮아, 이거 자탄 뺐어.
아이고야.
다시.
여기가 원래 이렇게 힘든 구간이었니?
그러니까 나 너무 힘들어. 이거 망치는 이기는데.
완벽에 이르는
여기 오른쪽 붙으렴.
뭔데?
뭐야, 뭔데?
짝이야.
아, 아파, 씨.
힐 밴 빠짐.
어, 어,
자, 나노, 아직, 아직.
아,
어, 자리하다.
줘야겠다, 줘야겠다, 줘야겠다.
빼빼빼.
야, 뽕자리야, 뽕자리야, 뽕자리야.
오케이, 안 돼.
우리 자리야 케어 그거 안 보여.
야, 거기 안 보여.
나 근데 이거 못 들어간다.
야, 그냥 빼, 그냥 빼. 야, 망치까지 뺐다, 이거. 나이스, 라인커, 라인커, 라인커.
어, 나이스.
라자 없어, 라자 없어.
야, 살아봐, 살아봐.
어이구, 터졌네.
아, 메카, 녀석, 빨리 죽어. 10초 안에 산다, 10초 안에 산다.
괜찮아, 괜찮아.
19, 8, 7, 6,
광열아.
5,
야, 송하나는 솔직히 맞추기 너무 힘들어.
아픈 소리가 막.
6, 6,
가자, 가자, 가자. 자리 뚫었다, 그래도.
5, 4, 3,
한초월.
선초하자.
오케이.
1, 0, 땡. 미안.
빨리, 야, 자리야, 살려.
야, 우리 자리야.
아일벤.
나이스. 또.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먼저.
나이스.
야, 야, 뭐야, 이거.
밀었어.
뭐씨. 누가 나한테 적을 다 옮기네.
<laughs> 너무 크게 밀었네?
깜짝이야. <laughs>
<laughs> 진짜 너무 많이 밀려가지고 깜짝 놀랐다, 야.
나 깜짝 놀랐어.
<laughs>
야, 나보다 뒤로 가.
공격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틀은 뺏었쥬.
아니, 이거 미는 거 증폭돼 있어? 왜 이렇게 많이 밀렸어?
그니까. 아, 얘네가 점프하면 많이 밀릴걸?
아, 점프했나, 다 같이? 엄마야, 애들 저쪽에서 이랬네.
애들 반대. 어, 나 뭐야.
라인 자.
그대여
나 돌진 없어요.
라인 필! 자리 필!
나이스.
S.
눈동자의 내 안에 흐르
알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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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갈.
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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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류.
야, 야, 뒤에 야타 있어, 뒤에 야타 있어!
류, 류, 류.
뒤에 앉아있어.
어디? 그 쏭쫑아 좀.
어? 왜?
야.
죽여줘.
아, 잠깐만, 내가 가줄게. 어, 뭐야, 죽었잖아.
나이스. <laughs> 아, 쏭쏭이가 잡아야 멋있었는데, 까비.
에헤이. 난 앞에서 우리 라인 두드리고 있어.
물신의 그림자가
아이고, 미안.
괜찮아, 괜찮아.
아, 너무 아파.
아.
아니, 난 왜 안 죽어? 걔네가 죽어.
아, 잔다, 씨.
아이고, 이건 안 되겠다.
아, 그냥 죽자, 죽자. 뭘 도망치냐.
<laughs> 미안. <laughs> 난 살아야지.
운명과는
아,
막탄.
다른 결과.
개새끼야. 미친, 잘해, 개.
화물을 옮겨야 하오.
나가지고 없어.
남은 시간 30.
야, 막턴이냐?
막탄이야.
턴 될 것 같다.
망치가고 바로 자탄 합시다. 뽕도 있어요.
2층에 자리야, 내가 가볼게.
컨트롤. 아, 없네.
근데 없어, 지금.
지금 자리야 있거든, 저거? 떨굴 수 있나?
다리야?
아, 오, 야, 야, 야.
라인 케어.
나이스.
나와, 나와.
자리야, 뭔데?
뒤에 다 먹어.
뚱나, 뚱나.
자리야, 내렸어.
아, 류커, 류커, 류커.
리퍼? 네?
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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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류.
통 하나.
그냥 컷.
나이스.
눈동자에 오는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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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야, 아, 앞에 나가봐, 나가봐.
내 안에
뭐야, 이거?
눈동자로
아! 드르렁, 드르렁, 드르렁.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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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야, 이거 루시피.
루시 필, 루시 필.
컷.
야, 뒤에 하나 있는데, 뒤에 하나, 뒤에 하나.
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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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류.
야, 야.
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에, 아, 뒤에 하나 딸피, 하나 딸피.
아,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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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박. 나이스, 와.
컷. 나이스.
시간 똑같다.
점수 3대 3. 공수 변경.
아,
오, 손 시려.
인정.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 수비 먼저야?
선택하십시오.
어?
수비 먼저면.
야, 너 그만.
진정한 자아는 형체가 없.
<laughs> 필이 1대, 필이 자꾸 1대니까 빡세지.
웃긴가? 야, 점프하니까 애들이 다.
야, 앞자리 싸움 할래, 그냥?
적의 공격까지
여기 앞자리 싸움 할래?
어, 해, 해, 해.
젊은이들은 젊음을 허비하고
괜찮겠지?
이 점프에 나도 같이 먹어야 된다고.
에잉, 젊은이들은 젊음을 허비하고 있단 말이야.
프로야 올라가 있어도 돼. 아, 손 아파, 씨.
아까 점프 그거 때문에 한 대도 못 맞췄더라고.
네.
아.
야, 라인 뒤로 오는데? 아,
가장 큰 일멸의
포가 슬슬 빼도 돼. 상관없어. 그냥 빼야겠다.
조화의 길을
알갈, 알갈.
이속.
안돼, 안돼. 포가 왜 그래?
어우, 야, 이거를 그렇게 하면 안 돼. <laughs>
아, 맞돌 생각하고 뺀 건데, 씨.
이속, 이속.
괜찮아, 괜찮아. 이거 막타 되거든? 야, 자리야 빼, 자리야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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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자리야, 먼저 빼.
자리야 빼.
아니, 그걸로 빼면 어떡해.
길을 잃었다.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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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야, 힐! 아!
어디로 가야 할까?
<laughs> 피해자.
<laughs>
애 힐은 왜 한 방 꽂히고 멈추는 걸까? 제 자리 안에.
자리야 데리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아, 우리 자리야 야타 없거든. 그냥 쭉 빼봐, 쭉 빼봐.
훌륭한 스승
이거 앞에서 아까 우리 오래 있던데.
열어놓고 그냥.
응.
어, 그냥? 못 비빈다.
어, 열어놓고 그냥 앞에서 하자.
하나가 되시
근데 중요한 건 쟤네도 공을 하나도 안 써.
아니, 쟤네 디바가 다 먹어, 뒤를. 야, 자리야. 뭐야.
한분이
야, 구요야, 그만 맞아라, 니 진짜.
알갈.
나가 떴나?
아, 안 돼.
홀리 쉣!
아, 빼, 빼, 빼. 정신 상. 방벽을 왜. <laughs>
다시 가야 해.
나 왜 내렸을까?
아, 개폭 때문에.
아, 개코.
아, 앞에서 왜 하자고 해가지고, 아.
망치 좀 막아. 상대는 류야, 류. 류는 못해.
순환이 다시 시작돼.
극딜. 야, 이거 안전하게 자자가는 게 좋긴 한데. 막, 기다리다가 얘네 턴 오면 우리 죽어 다.
디바 2층?
와, 수면 맞을 뻔했다, 그 와중에.
와, 뭐야, 이거. 홀리!
에?
나이스.
진짜 미치겠다, 미치겠어. 아야, 안 돼, 나 초월 쓸라 했는데 뻥 줬어, 이씨.
아, 미친.
<laughs>
이속, 이속, 도망가. 살짝 빼면서 우리 자리하고 없어가지고.
와, 너무 아파. 객포가 빼, 그냥 들어가.
어?
개코.
알갈, 알갈, 알갈.
야, 객포 정신 차려.
아니, 이게 왜 좀.
아, 미친. 꺼져, 씨발.
아, 이거 망했다. 이거 다 밀리겠다.
아니, 나 했었는데 왜 물냐, 나.
아. 와, 이거 최악의 상황. 탱커고 아무것도 없는데 밀렸다.
정열씨 도망가.
얘들아, 진정해. 얘네 궁 뭐 있어?
뭐가 있지?
우선 망치 있을걸.
아판도.
뭐야, 이거. 근데 우리가 만만해 보이나 보지?
아, 없는데?
발사, 발사.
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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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트.
아야야야야, 짜자자!
야, 이씨, 쓰라니까.
아이고, 우리 아나 없네?
<laughs> 괜찮아, 괜찮아.
미안, 쏘리.
초월로 비비고 줄게. 아이고.
자, 컷!
방패 나이스.
야, 우리, 아, 라자 빼봐, 라자 빼봐.
아, 왜 이렇게 늦게.
진짜 막 돈, 뭐야.
야야야, 저쪽.
열심히 비비고 있걸라?
나이스, 우리 안 왔어.
아, 다 아파.
망치!
아, 미친놈.
아씨.
다 잡아, 아, 진짜 망치 좀 막아.
망치 좀 막아! 아, 에반데? 되나? 안 되네.
야, 아스라이 진짜 필 미쳤는데? 어.
아, 일단 재워놨어, 씨발.
아, 뒤에 좀, 아, 깨우지 마. 100% 컷, 100% 컷, 100% 컷.
왔어요.
맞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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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나도 아파, 씨발.
아,
아, 잠깐만.
야, 또 하나 컷, 송 하나 컷.
나왔대요.
번뇌가
진짜 다 했다. 야, 안 하잡아, 안 하잡아,
야, 자리야, 자리야.
야, 야, 저.
안 하잡아.
야, 방패 없어, 방패 없어, 방패 없어.
씨발, 그만 아파, 싸발 새끼.
아우, 이걸 저기 못해가지고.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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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아, 라이 필이라고.
아, 진짜. 야, 그거, 루시오 힐 밴. 딸피 신의 힐.
와, 씨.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뽕! 끝.
점수 3대 5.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진정한 자아엔 형체가 없.
어, 야, 내 뒤에 갔다. 씨발 새끼들. PC방에서 헤드스틱 하고.
공격 시작까지 30초.
근데,
완전 루시우 전.
하, Hi.
5, 4, 3, 2, 1.
아, 아, 미쳐. 화강, 빠짐. 뭐야, 이게. 수면 빠짐.
고임.
힐 밴 빠짐.
가장 큰 내면의 적.
와, 확실하게 하네.
아, 이거 막턴이야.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뭐 했다고 막 써줘.
뭐 했다고. 아이씨, 화물 때문에 안 보이네. 알갈.
야, 그냥 방벽만 엄청 깨, 이거.
남은 시간 30초.
근데 방벽을 안 뜬다, 얘가. <laughs> 힐 밴 빠짐. 우리 힐 밴.
네. 위아타일맵.
아, 우리가 아니구나.
그대 마음속 번뇌가
아, 도라도 맵 개선 좀요.
아, 겁내 좁네, 진짜.
존나 싫어.
나 초월 없거든?
알갈.
아, 우리 야, 망치 빨라. 야, 망치 빨라. 무조건 이거 있거나 빨라.
아, 나 이거 어떻게 들어가지?
야, 애기심 들어왔다. 알갈.
아, 염병. 진짜 빠졌어.
아, 손초월, 손초월. 야, 자탄뽕 있어, 우리 곧.
아, 염병.
와, 화강 다 먹어, 씨.
알갈. 나 힐 밴 악 좀 볼게.
이거 지금 나 초월 준비하고 있을게.
빼고.
야타자고?
나 다 잔다.
아, 망했네.
아, 언제 끝나, 이거? 우리 방금 자탄 건 건가? 아, 걸었네.
알갈.
어.
야, 우리 자폭망치 가자.
야야야.
아, 맞다. 나 자폭 없지, 지금.
비트!
저, 아, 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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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트.
아, 안 돼. 망했다, 이거. 아.
최고의 플레이. 동시 처치.